자, 그리고 양팀의 첫 번째 세트 준비 모두 완료됐습니다. 리전 타워로 떠나보겠습니다.
그리고 우양의 이 평타 변수.
어우, 피니 초장부터 강한 딜압박을 보여주는데요.
어!
결국에 다트를 잡아내면서 시작해요.
자, 스킬 빠진 겐지는 살아남을 수가 없었고요.
자, 그리고 역행 빠지면서 알파이가 한 번 숨을 돌립니다.
가자! 사인 나올 것 같긴 한데, 자, 가죠!
자, 바로 헤일폭발 쓰면서 들어갑니다.
헤일폭발! 자, 누구를 향해? 키비스를 향해!
아하, 궁이 차있던 키비스부터 뽑아낸 날카로운 판단.
아. 자, 이제 제타는 최대한 궁을 아끼고 싶을 거고, 올드오션은 지뢰밭도 깔았겠다. 최대한 길게 끌고 가서 뭐 하나는 더 빼자. 어.
키비스 등장했고요. 눌렀어요. 들어갑니다. 블리츠 바라본데, 아,
자, 류재용 비트! 류재용 비트! 왔는데! 아, 타이밍이 헤이저가 이미 가버려가지고 누르기가 굉장히 애매해.
예, 하죠.
아.
아, 좀 좋은 기회였던 것 같은데.
초반에, 예. 자, 그냥 비트 사고 그냥 찍으면서 그냥 비트 용감, 아!
아, 류재영부터 잡아내기 이러면은 비트 못 눌러요.
아! 이런 다, 예, 이런 다트도 뽑기 애매한데요. 뽑았어요?
어?
아, 애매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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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궁극의 결단이었던 느낌이 있는데, 아,
저, 근데 저런 궁극의 결단을 할 줄 알아야 겐지를 하는 건데, 방금은 너무 애매한 구도긴 했어요.
그렇죠.
예. 근데 이러면, 어, 제타 용검도 있어가지고 이거 비트도 사실, 어, 근데 매그가이?
자, 덕분에 어, 이러면은 구도가 또 바뀝니다.
너무 앞쪽에 있어가지고 이러면 비트 아끼고 올드오션.
예.
그쵸? 어차피 탱 없어서 제타도 홀딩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좀 공짜로 가져오고 싶거든요?
자, 바로 거점 내어주고 싶을 텐데 알파이가 끝까지 달라붙어 봅니다.
야, 알파이 홀딩, 와!
와, 또 한 번 더 홀딩.
자, 최대한 홀딩 해주세요.
예.
예.
덕분에 팔십이 퍼센트까지 점유를 올렸습니다. 제타 디비전.
자, 이번, 이번 비트 잘 찍어야 돼요. 이거 헤일 폭발 용검이라서. 자, 이거 류재영 선수 무조건 찍어야 됩니다.
자, 일단 알파이는 잡혔다 보니까 여기서 어, 근데 펠리칸이 다시 찍었어요.
자, 옵니다, 옵니다, 펠리칸! 아, 바로 찍어서, 바로 찍어.
밀어요, 밀어요.
근데 이러면 끝나고 용검 가면 되죠?
그렇죠.
어, 헤일 폭발에 두려 썼다? 이러면 마지막에 힐 받고.
자, 펠리컨 힐 받았고 싶어진 것처럼
자, 펠리칸이 이제 갈 겁니다.
용검 최대한 늦게 뽑아주고 피, 아, 예, 펄스 붙이면서 그냥 정리하네요.
어, 아니, 뽑기도 전에 알파이가 다 잡는데요. 예. 아니, 이제 펠리칸 손가락 들고 했는데 알파이가 다 먹었어요.
예. <laughs>
폭발 끝나고 그냥 용검 가면 되는.
네.
자, 끝나고, 어, 겐지를 찾아, 겐지를 찾아.
자, 바로 뽑았어요. 헤일 폭발 지나서 다티아 이와
아, 어, <laughs> 루시온 갔네요. 예.
예, 밀어내기까지 하면서 이러면은 사실상 변수 더 없어 보이는데요.
자, 백킬 일단 물려서 터치 못하고 루시오 가야겠는데요? 호, 볼?
어, 계속 베키 몰아내요.
예. 누군가는 갔어요. 근데 이거 이러면 백키를 잡고 가자라는 마음가짐이 생길 법하죠?
그런데 베키가 아, 여기서 잡, 정리가 되고, 예, 어, 펄스도 빠졌겠다.
예. 그냥 백키 잡고 가자. 사인 좋았습니다.
확실한 후한 제거가 인상적입니다.
자, 다트 용검 오기 전에 다 터지겠는데요.
아, 서브딜러들 두 서브딜러가 다 잡아냈고 펄스 폭탄 깔끔한 방점까지. 첫 번째 라운드 백 대 구십팔 접전 끝에 제타 디비전입니다.
어우.
볼길이 반갑다고 불렀죠.
네, 근데 이거 뒷라인 좀 많이 물리면서 시작한 올드오션이라 못 살 수도 있습니다, 이번 턴.
어, 키비스의 체력 일단 heal pack 먹으면서 버텼고 그러도 블리스를 빨아들였네요.
어? 네, 오히려 베키가 블리스를?
예.
자, 이거 뒷라인 한 번만 살면. 어, 아, 그 한 번은 못 살았어요. 아이고.
아, 그리고 유전까지 가면은 어? 핀도 없고 가야 되겠는데요?
자, 서로 교환이긴 한데 먼저 잘린 블리스가 올 타이밍이라서 자, 이번 턴만 한 번 내 질풍참 견디면 더 이상의 크랙 낼 수 있는 수단은 없고 루시우 오면서 인원 차이로.
예. 음. 마, 맞습니다. 자, 확실하게 좀 몰아내면서 헤이저 끊어냈고 이렇게 되면 거점 가져가는 큰 무리가 없는 제타 디비전입니다.
이게 뭐 완전 난전처럼 보이지만 결국 그만큼 팔이 짧은 만큼 킬낼 수 있는 타이밍이 뭐 질풍참 턴, 파일드라이브 턴 정해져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턴을 견디냐 안 견디냐가 중요한데 아, 오늘 알파이 집중력이 너무 좋아요.
아, 이거 보라치님이 예. 그냥 한 번 턴 만들어지면은 바로 킬을 만들어냅니다.
네. 자, 근데 결국 본대가 나오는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지뢰밭, 오!
오, 백키! 자, 문제 원인 알파이를 제거했고 이어서 블리스까지.
자, 이러면 맵으로 지뢰밭 쓰는 게 그냥 거점 길게 가자의 지뢰밭인데 트랙 없어서 자, 이거 터치가 좀 많이, 그러니까 다음 터치 사람이 별로 없을 거긴 하거든요.
예.
근데 만약에 이걸 이겨주면 얘기가 다르죠. 핀이 이겨주면? 아, 근데 핀?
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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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관!
아, 어, 오!
아!
알파이가 와서 마무리!
예.
자, 이런 알파이 오버터치 되고!
그렇죠.
자, 이거, 네.
거점 안 넘어가고 있고 저면 올라간 제타 디비전이고.
에, 이건 제타가 안정화 됐는데요?
그렇죠.
네, 헤이저 지뢰밭 올려도 뭐 이거 용검도 있겠다. 그냥 뭐, 소나타가 마지막 한타가 될 수 있겠는데요?
예, 여차 뽑으면 돼요.
자, 이거 헤이 폭발로 류재용한테 걸고, 류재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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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류재용!
그렇습니다. 아, 저 그럼 아,
류재용! 아, 류재용! 아, 찍긴 했는데, 키비스랑 갈려서 키비스는 못 받고 일 인 비트! 자, 이러면 끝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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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검, 용검 해볼만하죠, 이거.
자, 블리스 아, 어?
어, 약간, 약간 욕심 나죠, 펠릭.
예.
어, 구십, 팔십육 퍼센트? 이거는 갈만할 것 같은데?
어, 끝까지 안 누르나요? 안 눌러줘요.
가자!
눌렀어요.
어, 근데 이거는 일단 heal pack 한번 먹고, 체력이 너무 없었기 때문에.
예? 예? 그래도 다트 걷어내면 뭐 서로 용검 뽑고 한타 이긴 겁니다.
예. 타이밍은 뽑는 타이밍이었는데 뽑으면서 이제 이성이 돌아온 거죠. 아, 나의 체력 백 일.
예.
일 팩을 먹자.
음.
이미 이긴 한타가.
저게 이제 완급 조절인 거죠.
예.
자, 덕분에 추가 시간, 아, 그리고 백희가 잡히면서 홀딩이 쉽지 않아 보인다. 확실하게 방점을 찍을 비트와 함께 밀고 들어가서 킬록을 장악한 제타 디비전.
백 대 영인데요.
네.
사이즈가 백 대 영입니다.
헤이저도 결국에 정리가 됐고요. 아, 다트도, 아, 다트가 정리가 됐고 헤이저 혼자 남았어요.
자, 이거는 너무 힘들죠.
터치가 되지 않으면서 두 번째 라운드 백 대 영, 그리고 라운드 스코어 이 대 영 제타 디비전이 첫 번째 세트 가져갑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보셔야 되는 게 일, 이 일차의 팀들이 메타가 변하고 나서 본인들이 생각한 정답을 제시하고 결과가 안 좋으면 빠르게 수정을 하거든요.
네.
제타도 빠르게 수정을 한 거고 볼게트가 맞는 것 같다. 뒷라인도 아마 우양 키리코 위주로 좀 준비해 왔을 거고요.
음.
어. 자, 다시 한번 헤이저 해킹하면서 밀어냈고.
네. 자, 뭐 스킬 빠진 펠리칸을 캐치해가지고 잡고 이래야 되는데 펠리칸 선수가 지금 위치 변환기로 계속 잘 도망가가지고 아 이게 겐트를 고민했더니 소프트가 나온 게 조금 올드오션 입장에선 약간 사고가 됐네요.
네. 맞습니다. 자, 덕분에 포인트 먼저 획득하면서 더 밀고 들어갔어요. 키비스까지 잡으면서 시간 많이 소모시킵니다. 제타 디비전.
자, 올드오션이 가져오려면 킬을 내야 돼요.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템포를 올려야 돼요.
네.
백과 다음, 야, 다음 점프기, 다음 점프 패턴을 좀 저희가 봐야겠습니다만.
아, 그 전에 질벽 가지면서 압박 줘요.
자, 숨고 있나요? 숨고 있나요?
키비스, 키비스, 아하!
아.
맥은 날카로운데요.
자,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은 제타의 펠리칸 선수가 살짝 무리하다가 터지길 조금 바래야 될 것 같은데요. 예, 혹은 매그, 근데 매그를 녹이기에는 좋은 조합은 아니라서 파일 드라이버 찍는 턴에 이엠피 그쵸 뒷라인 포커싱하면 예, 비트가 있어도 반응이 불가능할 거라서 아예 선비트를 찍고 그렇다고 들어가자니 어이 방울 <laughs> 세이브 됐고 선비트 찍고 들어가자니 제타도 다 기동성이 좋은 조합이라 힘들고 펠리칸도 이득 볼 거 다 보고 상대 윈스턴 했으니까 나 이제 리퍼 할게.
음, 네. 네.
너무 좋네요 제타.
맞습니다.
써라 이거죠. 너네 뒷라인 공 앞에서 써. 자, 아
아, 그리고 자리를 확보하는 헤이저가 너무 거친 압박에 좀 돌아가게 됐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윈스턴을 꺼낸 순간 high risk high return 쪽으로 결을 잡았기 때문에
네. 자, 서로 여우길 쓰면서 공교환했습니다.
자, 어, 대처까지
시각 충격으로 밀어보는데 블리스, 블리스. 야, 이거 아니 왜 이렇게 잘 버텨요?
와, 일 점까지 끝나 마지막 순간에, 야!
높이고 포커싱!
아, 류재훈 가서 이거는, 에 힘들죠. 아, 이 블리스 진짜 잘 참았는데요?
예.
예.
자, 키비스도 최대한 늦게 잡으면서 시간 더 소모시키게 만드네요.
루시우 물어서 궁극기부터 뽑고 싶죠?
네.
뒷라인 비트 쓰고 싶지 않니? 근데 잘 들어갔어요. 예, 키비스가 얼굴 잘 들어갔어요.
맞아요. 자, 그래도 원한 타이밍 좀 누를 수 있겠습니다. 누르고 들어가요.
어, 흘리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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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리죠. 뒤로 빠졌다가.
어, 그래도 블리스 잡아내면서 어?
자, 빠졌다가 올 때 이거 리퍼고.
자, 홀딩해주고.
자, 이거 방울 있나요? 방울 있나요? 자, 뒷라인 위치 확인. 어, 있어, 있어. 어, 빠지세요.
있어요. 어, 빠졌어요.
이러면.
그럼 지금인데요.
어, 펠리칸 설레는 마음. 어, 이거 돌려야죠. 이거 가야죠, 펠리칸.
아,
갑니다.
안 누르고 포인트 가져갑니다.
아, 안 눌러도 돼요. 안 눌러도 돼요. 아, 아끼면 더 좋죠. 예.
야, 이거는 너무 불편한 요소인데요, 올드오션에게. 자, 일단 자리를 좀 잡아보고 있는 올드오션. 매그 쪽을 바라보면서 밀어내는데요. 아, 그런 동안 펠리컨이 변수를 냈습니다.
아. 근데 올드오션이 정말 이게 어떻게 보면 패치가 들어온 지 너무 얼마 안 돼서 준비할 시간이 짧긴 할 텐데 준비 정말 많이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이게 원래 이 팀이 선택했던 방향성이나 조합 결과 너무 다른 메타가 와버려가지고요.
음.
옆에 공간으로 여우가 어떻게 옆길 따라서 예, 갔습니다.
예. 벽, 벽 옆에 공간이 있어요.
자, 만여우길 쓰면 자, 이러면 지뢰밭으로 시간 응수하고 스킬 다 빠져서 급해진 올드오션 상대로 펠리칸이 뒷라인에다 공 한번 돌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서 만족일. 기각 공격 일단 벗어난 펠리칸.
이렇게 잘 밀었, 잘 밀었, 잘 밀었어요.
네.
근데 저거 민간만으로는 이기기 어려운 게, 자, 안쪽에 블리츠는 어쨌든 poking을 계속 하는 우양이기 때문에 아,
예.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알파이가 빈틈만 보이면 바로 득달같이 물어뜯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맞poking을 하게 되면 당연히 우양이 유리할 수밖에 없고 루시를 쓸 줄 결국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템포를 올리는 게 올드오션이 궁극기 상황이 애초에 밀리는 상황이다 보니까 계속 대치가 돼서 더 불리했고요.
네.
어, 펠리칸!
헬폭발과 함께.
어, 방울로 잘 살렸어요, 키리스.
네.
근데 그것만 솔직히 밟아야지, 밟아야지, 밟아야지!
그래도 죽음의 꽃이란 이 차 파도가 아, 못 밟았습니다.
아!
이렇게 수라바사까지 가져가면서 빠른 시간의 매치 포인트 제타 디비전.
네, 헤일 폭발에 자리가 다 밀려서 헤일 폭발을 대처하고 밟으려고 하다 보니까 아, 되지 않았어요. 아무래도 탱커가 볼도 아니고 해저드다 보니까 네, 가는데 좀 아무래도 볼만큼 빠르진 않죠.
네. 그리고 뭐 견진했다고 하더라도 이 차 파도로 죽음의 꽃까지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생각해야 될 요소가 너무나도 많았던 올드오션입니다. 어? 전방 압박이 꽤 크게 들어갔어요. 베르나르 선수 체력이 큰 압박.
근데 이러면 제타도 약간 어? 뭐지? 네, 우양?
혼란스럽죠?
막 이런 생각 그거 왜냐면 아나족도를 생각하고 들어왔을 때 디바 베프고
아, 다만 전방 압박에서 킬이 나오지 않으니까 이제 제타 디비전의 턴으로 넘어갔고, 오, 그래도 백...
네. 파도가 가시벽에 빠지고 류재영 선수가 완전히 이격대 상황이라서 이거는 본대 정리하자죠. 네.
맞습니다.
네? 엘리언이 생각보다 잘 들어가긴 했는데 예, 한계가 있습니다. 역행 빠지고 잘해야 한 명 데려가는 건데 겐지가 예, 체력 없으니까 숨고 트레를 <laughs> 보냈네요.
내자, 예. 맞습니다. 대신 잡아줘 이거죠.
자, 그래도 그 사이에 류재영 선수가 케어를 와서 어!
어, 류재영 펠리컨 떴습니다.
근데 우양을 깎는 게 맞다니까요. 이게 아니 제가 그냥 드릴 말씀이 아니라 조합적인 측면에서 스왑도 그렇고 그냥 선수 플레이하는 스타일 봤을 때 루시오보다 우양이 더 맞아요.
그러니까요. 자, 그래서 류재영 선수가 좀 좋은 킬을 만들어주면서 기세 이어나가고 있고, 구름이 핀까지 끊으면은 이거는 포인트.
어, 같으세요, 같으세요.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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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있는 케어 됐습니다.
아! 케어 됐, 케어 됐어요, 케어 됐어요.
구름.
어, 파도, 자, 근데 파도랑 가시가 빠지고, 아!
아,
아니, 잘 노는데요?
그렇죠.
왜?
블리스도 잡았고.
자, 헬폭발, 근데, 아, 핀이 여기 못 들어가서, 아, 들어가네, 들어가서, 아, 근데 그래도,
예.
가시소나까지 쓰면서
아, 베르나르가 백키 잡은 게 너무 크네요. 가시벽으로 견디고. 근데, 근데 터치를 계속 해야 되는 변수는 있어요.
가시벽 상대 가시벽에 넘어가고.
베르나르 발을 못 떼서, 예.
자, 그래서 그래도 베르나가 잡힙니다.
발을 뗄 수 있었으면 살았겠지만 터치를 계속 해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거는 가져오죠.
이렇게 넘어갑니다.
훨씬 더 안정감이 있을 거라.
그렇습니다.
구름 선수가 빨리는 것만 주의하면 제가 보기엔 괜찮을 것 같거든요.
자, 위쪽에서 가시소나기로 넣어두고 여기까지 깔면서 호응합니다.
어, 이거.
허리를 끊어주는 펠리칸의 용감이 있었고요.
자, 제타도 이게 확실하게 선택을 해야 돼. 뒷라인이 소전이 있는 조합이다 보니까 뒷라인을 물 건지 아니면 구름 선수 깊게 들어온 걸 자르고 갈 건지.
네.
근데 맵이 이 층 맵이라서 어, 백키.
예, 좀 공격적으로 들어가봤던 펠리칸과 뒤에 있는 핀까지 잡아내면서 야, 잘 흔들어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뭐 자리 밀어내는 것만 해도 나쁘지 않고 그동안 한 번에 밀리고 있으니까 백키가 그리고.
그리고 베키가 변수를 냈어요.
근데 이게 그 차이도 있긴 해요. 이게 우양 캐리코면 그만큼, 아, 이거 가겠네요.
네,
우양 캐리코면 그만큼 사이드에 투자되거나 겐트에게 해줄 수 있는 게 많아서 백키 선수도 아까보다 훨씬 편할 겁니다.
맞습니다.
대치하면 대치할수록 제타가 손해긴 하고 제타도 들어가는 걸 잘하는 팀은 아니라서 어!
유정부터 잡아냈어요.
헤일 폭발 캔슬된 것 같은데요. 예, 그냥, 그냥 녹았어요.
네.
이게 delay가 좀 심한 공이라.
더 자리를 잡고 상대방을 압박하는 제타 디비전. 어, 변수가 났어요. 베르나르가 백킬 끊습니다.
자,
자, 어느새 남은 시간 일 분 미만. 여기서 키리스까지 잡히면 시간 많이 필요해지는데, 어, 에일리언 좋은 캐.
어, 네. 헬리오피가 빨려 들어온 베르나르 녹이기! 여기로 세이브 되나요, 핀?
아, 해냈어요.
어, 했어요, 했어요, 했어요. 어. 아, 핀에 폭풍케어?
아, 그리고 궁극기 소모 추가적으로 없이 킬을 이어갑니다. 제타 디비전.
만만한 건 역시 뒷라인. 자, 선수와 우양, 그리고 키리코!
올라가요. 펄스를 던져가지고 잡아내네요.
아, 알파이!
알파이.
아, 오늘 알파이 너무 좋네요.
예, 날이 바짝 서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파워슬라이드 두 번 쓴 거 따라가서 질풍참 아직 남았거든요.
오버클럭 켰지만 킬이 나오지 못합니다. 이제는 추가 시간 흘러가면서 아, 일 점만을 허용한 제타 디비전. 밀고 들어갑니다.
네, 어, 한 턴 더 볼 수 있긴 해요. 자, 베르나르.
그런데 아, 예, 그리고 방벽을 한번 살리고,
아, 아, 팀원들 백업이 너무 좋았네요, 이거. 주방. 아래 고에너지 자리아가 활보하고 있어가지고, 예. 저기는 뭐 가면 가는 거죠. 약간 그 옛날에 탈출 게임 하듯이 땅 밟으면 간다라고 생각하고.
예. 야, 자리아의 에너지가 떨어질 생각이 없는데요. 이제 오십 퍼센트대로 떨어졌네요.
자, 그래서 결국 본인들 궁 돌았을 때 뒷라인을 노려야 돼요. 방벽 빠지는 거 보고 뒷라인 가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안 주겠죠?
에이폭발 여기를 확실하게 쓰면서 들어가 일, 이부터 잡네요.
아! 그러니까 아마 이제 슬슬 올드오션도 자리야 방벽 하나 빠지면 우리 여기로 왔으니까 우리도 가자라는 생각을 슬슬 했을 텐데 딱 그 타이밍에 핀이 헤일폭발 주, 아, 블리스가 헤일폭발 주면서 질러가지고 이거는 뭐 많이 기울었죠?
네. 그렇죠.
네.
같이 노는 길도 결국엔 소득 없이 좀 건너간 느낌이 없잖아 있거든요.
나 이거
그리고 용검 뽑으면서 들어간다라고 외치네요, 펠리칸.
아, 궁극기도 많이 뽑았겠다. 뒤에 남아있는 키비스 잡고, 네, 키비스 신못할 사람이 없을 거예요. 다 잡혀서. 자, 이제 그냥 고민 없이 바로 자탄 go.
네.
자탄 go 아무나 걸려라. 뭐 오버클럭 있는 소정 걸림 더 좋고, 아니어도 탱커도 좋고, 그냥 아무나 나오면 그냥 눈 마주치는 순간 자탄 안 써도 되겠네요.
어, 터치, 터치, 터치. 상대 터치 소관건.
아,
아, 그냥 확실하게 하네요.
아 끝났네요.
에일리언이 변수를 냈지만 닿지 못합니다. 이대로 두 번째 경기 삼 대 영의 스코어 제타 디비전 완승입니다.
자리아라는 카드가 두 번째 게이지에 좀 붕뜨지 않게 빠른 좀 주방 겐지로 계속해서 화물 쪽의 화력도 채우고 겐지가 이 층 압박도 잘 주면서 올드오션이 들어올 만한 타이밍을 계속 흐트려놨고요. 딱 들어오려는 타이밍이 잡힌 그 찰나에 나온 헤일폭발 겐지 질풍참이, 예, 확실히 제타 디비전이 궁극기 싸움에서의 타이밍을 얼마나 잘 재고 있는지를 좀 보여줬던 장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제타 디비전의 선봉장은 누가 뭐래도 알파이였습니다.
아, 오늘 트레이서로 너무 잘했어.
변수면 변수, 어떤 자리 창출이면 자리 창출, 그야말로 뭐 육각형 능력치 그대로 보여준 알파이였습니다.
잠깐 해본 루시오로 더 완벽하게 읽은 상대 힐러의 마음. 예, 파도 딱 피하고 도착까지.
<laughs>
아, 여기가 너무 좋았어요.
이 힐러 감수성이 키, 키워져 있는 알파이 더 강해진 거거든요.
예. 알파이 선수가 아니었으면 일 라운드를 졌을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요. 지금 보시면 킬 로그 장악력 보십시오. 몇, 몇 번의 위기 그리고 어, 좀 몇 번의 기회를 만들어줬는지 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뭐 압도적인 활약이 계속 이어졌고, 뭐 수라바사에서도 킬 캐치 너무 좋았고, 할리우드도 말할 것도 없었고요. 예.